제사는 우리가 어떤 의식, 드리는 의식, 이게 제사라고 하지만은 제사, 제자, 제사사자 그랬었어. 그런데 맞들 사자, 제사 제자에다 맞들 사자를 쓰면은 제사를 드리는 일을 하는 사람을 가리켜서 제사라고 합니다. 사람을 제사. 그 제사들. 그 중에 이제 장이 되는 자가 누구냐면 제사장이 되는 것입니다. 예. 머리 된 자가 제사장이 된 거예요. 제사장. 어른 장자를 써서요. 예. 그런데 그 제사장들 중에서도 제일 큰 자가 큰 대자를 써서 대제사장 글이 되는 것입니다. 대제사장. 이분이 바로 누구냐? 구약시대의 대제사장들이 아론의 계통을 따라서 레위지파에서 나온 그 아론의 계통을 따라서 대제사장들이 존재했습니다. 예수님 당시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던 그 순간에도 대제사장은 유대인들에게 있었습니다. 가야바였죠. 가야바. 대제사장 가야바의 뜰에까지 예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다 잡혀서 끌려갔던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대제사장입니다. 그런데 이런 제사장의 우두머리가 되는 대제사장이 바로 율법의 제사장이 아닌, 율법으로 세운 대제사장이 아니고, 율법은 오늘 본문 28절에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세웠다. 사람을 세워서 대제사장은 사람을 세웠었다. 그래서 사람은 뭐냐? 약점을 가진 자다. 약한 게요. 전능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탁월하지를 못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율법 후에 하신 맹세의 말씀은 온전케 된 하나님의 아들을 세웠다. 이게 28절에 지금 오늘 본문 후미에 있어요. 율법 후에 하신 맹세의 말씀은 영원히 온전케 되신 아들을 세우셨느니라. 할렐루야. 이게 바로 율법 시대의 대제사장과 예수 그리스도의 시대의 대제사장의 차이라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해서 영원히 온전케 되느냐? 이런 대제사장을 우리가 따라가야 하는 이유가 뭐냐 하는 모든 문제도 더불어서 함께 깨닫게 되겠습니다. 히브리서에 여기 우리 본문 앞에 있는 4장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예수님이 대제사장이시다는 소개와 더불어서 4장 14절에 이런 말씀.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있으니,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있으니 승천하신 자 곧 하나님 아들 예수시라.
할렐루야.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 연약함을 체휼하지 아니하는 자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한결같이 시험을 받은 자로되, 우리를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겨서 잘 보살펴 주지 않는 분이 아니고 보살펴 주시는 분이다 말이에요. 그런 가운데 모든 일에 우리와 한결같이 시험을 받은 자로되 죄는, 따라해요. 죄는 없으시니라. 죄가 있어서 그분이 고난당한 건 아니다 말이에요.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그렇게 돌봐주시는 은혜에 힘을 입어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그래요. 예수 대제사장을 이렇게 소개해 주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합당한 대제사장이시다. 네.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우리에게 합당한 예수 대제사장 아래서 거룩한 하늘 꿈을 이루자. 할렐루야. 하늘 꿈을 이루자. 할렐루야. 자, 구체적으로 오늘 여러 설명이 많이 앞서 본 히브리서 4장 14절에도 예수 대제사장이 소개된 것처럼 여기저기 많이 소개되어 있지만은 오늘 본문에서 소개되고 있는 예수 대제사장, 왜 우리에게 합당하신 분인가 하는 문제를 살펴봅니다. 첫째, 따라하십니다. 거룩하고 악이 없으시다. 예수 대제사장은 거룩하시고 악이 없다. 없으시다. 이게 바로 죄악된 사람들과 구별이 되신 분이다. 그런 말씀이에요. 구별이 되신 분이다. 우리는 거룩하지 못하고 악이 있고, 그런데 그분은 그렇지 않는다. 구별되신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 합당한, 우리도 이렇게 거룩하지 못하고 악이 있는 상태에서 거룩하시고 악이 없는 상태로 우리 주님 그런 모습으로 우리도 변화가 되어서 그분의 힘을 입어서 그분의 도움을 입어서 그렇게 구원을 받기를 소망하는 하늘 꿈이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합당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해 주실 수 있는 분이다 이 말이에요. 해 주실 수 있는 분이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렇게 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합당하다. 오늘 본문에 제일 먼저 앞서 소개가 되고 있는 말씀이죠. 7장 26절부터 한번 읽어봅니다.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이렇게 이러한 거니 갑자기 이러한 하면은 뭐 이게 무슨 무엇이 어쩌다는 건지 이해를 할 수 없겠죠. 앞에 예수 대제사장에 대해서 예수님을 소개한 거예요. 앞에서 25절까지 소개를 하고 나서 우리에게 이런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첫째, 거룩하고 악이 없고, 예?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되신 자라. 이렇게 소개가 됐어요. 하늘보다 높이 되신 자라. 그러고 나서 저가 하는 말은, 앞에 저가 하는 말은 지금 소개하고 있는 예수 대제사장을 가리키는, 저 대제사장들이 하는 이 말은 저가는 예수고 저 대제사장은 율법 시대에 약점을 가진 사람으로 세워졌던 대제사장들을 대비 비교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와 그들을 비교한 거예요. 율법 시대의 대제사장과 예수님을 비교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저 대제사장들이, 그 율법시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두 가지를 대제사장들이 율법시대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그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를 드렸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최소한 예수 대제사장은 죄가 없으신 분이에요. 그러니 자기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이유가 없는 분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옛날 대제사장은 자기도 약한 자기 때문에 약한 자를 용납할 수밖에 없는, 그리고 그런 자를 위해서 이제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는 먼저 자기 죄를 먼저 하나님 앞에 잡아가고 죄 문제를 해결해서 짐승을 잡아서 피를 흘리게 해서 죄값을 치르고 그 다음에 백성의 죄를 또 논할 수가 있었더라 이 말이에요. 그런데 예수는 첫째, 자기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필요가 없었고, 그렇다고 해서 예수 밑에 갔다 해서 무조건 다 자기를 따르는 자들도 죄가 없는 건 아니단 말이에요. 우리가 교회 무조건 나왔다 해서 죄가 없는 거 아니잖아요. 다 죄 있잖아요. 그래서 그 뒤에 말씀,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저가, 근데 예수님이 그러면 이는 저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음이니라. 그래요. 단번에 자기를 드려 십자가에 그냥 한 방으로 죄 문제 끝냈다. 죄 문제를 날마다 자기 죄를 위하고 백성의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리는 반복된 그런 율법의 제사장들처럼 하지 않고, 자기는 그분은 한 번에 죄 문제를, 백성의 죄 문제를 끝장을 내서 이루셨다. 할렐루야. 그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영원히 온전케 된 상태로 이제 예수님이 자기를 따르는 자들을 그렇게 이끄시는 거예요. 그렇게 이끌어 주셔서 결론이 뭐냐? 영원히 온전케 되는 상태의 거룩한 죄가 없는 악이 없는 그런 존재로 열매를 맺게 되니까, 그렇게 된다고 하니까, 그렇게 해 주시는 분이니까 바로 그분을 합당하다. 우리에게 우리의 지도자가 되는 것이, 우리의 죄 문제를 하나님 앞에 해결하시는 제사드리시는 그런 문제의 대제사장이 되심이 바로 합당하다 한 줄로 믿습니다. 단번에 드려서 이루셨다. 이 말은 제사라는 자체는 죄 사함을 위해서 제사를 드리는데 이 죄 문제를 그냥 한 번에 끝장냈다, 그런 말씀이에요. 히브리서 10장 말씀으로 가보겠습니다. 10장 10절입니다. 이 뜻을 쫓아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예수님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그냥 한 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따라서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할렐루야. 그분은 거룩하시고 악이 없으시다 했는데 그분을 따라갔더니 그분이 우리를 위하여 제사를 드리시니까 단번에 그냥 우리가 거룩함을 입었더라. 예수님이 단번에 돌아가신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 돌아가셨던 사건을 인하여서 우리가 단번에 거룩함을 얻었다. 할렐루야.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그 뒤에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율법시대 제사장들은 이 제사는 이 말은 그 율법시대에 매일 서서 섬기며 드리는 그 제사 말이에요. 그 제사는 언제든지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백날 그렇게 제사를 드려도 죄를 없게 해주지는 못했던 거예요. 아, 그러면 뭐 때문에 그렇게 짐승만 그렇게 희생을 시켰느냐고. 그래서 히브리서 오늘 10장 10절을 보았는데 1절에 그런 말을 한 거예요. 율법은 장차 오는 좋은 일의 그림자예요. 장차 오는 좋은 일의 뭐예요? 그림자예요. 참 형상이 아니므로 해마다 늘 드리는 바 제사로는, 예? 언제든지 나오는 자들을, 언제든지 나오는 자, 이렇게 해마다 늘 드리는 율법시대 제사장들, 그 제사, 그걸로는 언제든지 나온 자들을, 그 제사를 양을 집어들고 들쳐매고 나온 자들을, 예? 온전케 하지 못했다 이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그것은 그림자예요. 예수 십자가가 실상인 줄로 믿습니다. 제사의 바로 실상이다. 그래서 10장 11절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든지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그 후에 자기 원수들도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사니 저가 한 제물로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제물로 예수 십자가, 한 사람 십자가의 사건으로 인하여서 거룩하게 된 자들을 그날만 쌈박하게 거룩하고 마는 게 아니고 따라해요. 영원히 온전케 하셨느니라.
할렐루야. 영원히 온전케 해주시는 효염이 있었다 이 말이에요. 효염이 있었다. 그게 바로 예수 십자가 제사입니다. 제사. 얼마나 귀한 것입니까? 그러니 우리가 이제 그 거룩함에 같이 참여하는 자가 된 겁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가 거룩하게 돼서 예수님도 거룩하고 악이 없다 했는데 우리도 거룩하고 악이 없는 상태로 가는 거예요. 근데 이 십자가 사건은 엄밀히 보면은 예수님이 십자가를 우리를 거룩하게 해준 게 아니고 그 거룩하게 하는 사건, 이 십자가의 사건을 입안하시고 계획하시고 이것을 실행하셨던 분은 누구냐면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 그래서 그 하나님의 뜻 안에서 예수님도 거룩한 자로 존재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우리도 거룩한 자로 존재하게 되는데 그 거룩하게 존재하게 되는 과정이 바로 뭐냐면 십자가의 사건이었더라. 할렐루야. 십자가의 사건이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우리도 거룩하고 우리를 거룩하게 해준 자도 거룩하고 다 어디서 났냐? 하나님께로서 났다. 누구께로서 났다? 하나님께로서 났다는 것은 중요한 이야기거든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아들이란 얘기가 되는 거예요. 율법 시대에는 약점을 가진 사람을 지도자로 세웠고 제사장으로 세웠고 대제사장으로 세웠지만은 율법 후에 하신 맹세의 말씀은 온전케 되신 아들을 세웠다 이 말이에요. 아들을 세운 거예요. 그러니까 아들이 되어야만이 제사니 뭐니도 논할 수가 있는 거예요. 율법 후에는 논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들의 자격 요건을 못 갖추면 안 되는 거예요. 히브리서 2장 11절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거룩하게 하시는 자와, 거룩하게 하시는 자와 누구요? 예수님이시죠. 십자가를 짊어지신 분이니까. 그 뒤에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거룩하게 함을 입었어. 이제 우리도 입었어. 우리도 입은 자들이 다 하나에서 난지라. 다 어디서 났어요? 누구? 하나님께로서 났다 말이에요. 하나에서 난지라. 예? 그러니까 하나에서 났다니까 누구? 하니까 하나. 님자를 붙여야지. 하나께 말씀드립니다 하지 마시고 <laughs> 간구하나이다 하지 마시고 하나 님께서 났다. 하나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시기를 부끄러워 아니하시고. 할렐루야. 형제라 부르심을 부끄러워 아니하시고. 예수님 나 형제다 이 말이에요. 우리 같은 미천한 비천한 자가 그 존귀하신 예수님의 형제가 됐다. 그러면은 어떤 그 못된 사람들은 출세해가지고 오면은 그냥 막 자랑스럽게 더 그 이용해 먹을, 그 이름을 이용해 먹으려고 하는데 출세 못하고 막 거렁뱅이가 됐다든가 그러면은 가족이다, 친지다, 형제다, 뭐다 하는 것을 부끄럽게 생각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렇지 않았어요. 그렇죠? 형제라 부르심을 부끄러워 아니하시고 바로 하셨다 하는 말씀을 봅니다. 자, 우리에게 합당한 대제사장 예수님, 네, 왜 합당하냐? 따라하십니다. 두 번째입니다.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서 떠나 계신다. 원래 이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서 떠나 계신다 하는 말씀을 보면 무슨 말씀이 생각이 나냐면은, 원래 예수님이 오실 때에 죄와 더러움을 씻어주는 샘으로 오신 거였거든요. 원래 죄와 더러움을 씻어주는 샘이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거민을 위하여 열린다는 말씀이 스가랴 13장 1절에 약속되어 있어요. 열린다는 거예요. 그런 샘이 열린다. 그러니까 그런 육신적인 어떤 우물, 수도꼭지가 틀어진다 이런 것은 아니죠. 죄를 씻어줄 수 있는 샘이 어디 있겠어요, 지상에. 예? 더러움은 손때 묻은 것을, 발때 묻은 것을 더러움이라 한다면 그렇다 치더라도 죄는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거는 물로 씻을 수 있지만 죄는 물로 씻는다고 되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러니 이 영혼이 더럽혀졌다든가 마음, 정신, 생각, 의식이 더럽혀졌다든가 이것은 물로 씻어지는 게 아니에요. 오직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뿐인 줄로 믿습니다. 그걸로 씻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더러움을 씻는 그런 없는 이제 더러움을 씻는 샘으로 오셔서 십자가를 지셨으니까 우리가 그분을 대제사장으로 모신다는 것은 우리도 이제 더러움이 없고 죄가 없어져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게 십자가의 사건, 앞서 설명했던 십자가의 사건, 거룩함을 얻는다는 것이 바로 그런 겁니다. 더럽지 않고 죄악되지 않는 것, 이게 바로 거룩함을 얻는 것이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오셔서 그 일을 행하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 안에 들어가면은, 예수 안에 있는 이 안에 있는 자들은, 예수의 십자가의 사건의 은혜 속에 들어있는 자들은 바로 그런 존재들이다. 예수 안에서 사는 자들을 가르칩니다. 로마서 6장 8절 말씀을 봅니다. 로마서 6장 8절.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함께 죽고 예수 십자가에 나의 옛사람을 죽이고 그리스도의 부활에 힘입어 새 사람으로 거듭나는 이야기를 한 거예요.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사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다. 그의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죄에 대하여 그분은 죄가 없으신 분이라 했잖아요. 그런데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었다는 것은 많은 인류를 위해서 인류의 죄를 대신해서 단번에 죽으시며 그의 살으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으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에 대하여는 산자로 여길지어다. 이건 바로 십자가의 은혜를 깨달은 자들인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의 은혜를 깨달아야만이 가능한 얘기예요. 로마서 3장 24절 말씀입니다. 3장 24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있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 없이, 하나님의 은혜로 값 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그래요. 할렐루야. 예수 십자가의 그 은혜로 하나님께서 주신 그 값없이 주신 은혜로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네. 이게 바로 예수 안에 있는 자들이라 했습니다. 예수 안에 있는 자들. 그러니 예수 안에 있는 자들은 죄로 정죄할 것이 없다고 로마서 8장 1절에 증거한 거예요. 죄로 책잡을 것이 없다. 심판할 것이 없다. 죄 문제에 관한은 없다. 그런 문제 없다. 예수 안에 있는 자예요. 응? 예수 안에 들어오면은 생명의 성령의 법이 있기 때문에 죄에 관해서는 죄와 사망의 법 안에서 해방이 돼서 죄에 관해서는 문제될 것이 없어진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냥 교회만 다니지 마시고 이런 성경 이야기를 지식적으로만 듣지 마시고 진짜 푹 들어가셔요. 푹 빠져버리시라 이 말이에요. 내 거 그릇을 깨버리고 그냥 푹 들어가 버리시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것이 이 말씀이 이해가 되고 이런 삶을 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게 되니까 화목한 하나님 권능자와 전능자와 화목하게 되다 보니까 세상 만사 근심 걱정거리가 없는 거예요. 급기야는 싸질머지고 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결국은 다 털고 갈 것인데 그 때문에 몸부림을 치고 막 몸부림을 쳐요. 자식 그냥 돈 벌어서 그냥 유산으로 주려고 몸부림을 치어가지고 결국은 자식이 잘 되냐. 그래서 자식 고생 안 하고 호강하면서 커가지고 그냥 유산만 잔뜩 받아가지고 그렇게 받아가지고 받아가지고 그 아무개 돈씨 그 아들처럼 기업을 더 강성하게 하면은 좋은 거예요. 좋은 거예요. 근데 어디 다 그러냐 이 말이에요. 그러지를 못한다면 더 망가뜨린단 말이에요. 망가뜨려버려요. 그것이 걱정이에요. 저도 자식을 키우면서 늘 걱정스러운 게 그런 거예요. 그런 거예요. 하나님은 그러니 예수를 십자가에 희생까지 시켰으니 하나님은 절대로 죄인들하고는 상종을 안 하시는 거예요. 예수 십자가를 또 져라 이 말이거든요. 예수 한 번 지신 십자가의 사건으로 죄 문제가 다 해결돼야 되는 거예요. 저 대제사장들처럼 날마다 죄를 위하여 제사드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은 믿습니까? 더 이상 또 다른 십자가를 기대해서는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시편에도 오늘 그 1장 1절에서 소개된 말씀이 뭐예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따라하십시오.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니 이런 사람들이 복이 있는 사람들이다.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들아. 하나님의 법을 즐긴단 말이에요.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좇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얼마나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물을 쫙쫙 빨아들이니, 마음대로 빨아들이니 얼마나 싱싱하고 시절을 좇아 열매를 맺겠냔 말이에요. 그 다음에 악인은 그렇지 않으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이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이 의인의 회중에 들지 못하리로다. 죄인들은 절대로 의인들이 모이는 의인들의 모임에 공동체에 들어올 수가 없다. 의인들의 모임, 의인들의 공동체가 어디요? 바로 천국인 줄로 믿습니다. 죄인들은 천국 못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게 하려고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신 거예요. 예수께서 우리의 죄를 담당하신 거예요. 예수는 죄 없으신 분인데 담당해 주신 분이에요. 그러니 그분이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시는 것이 바로 합당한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서 9장 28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9장 28절에 그분이 담당을 하시고 나서 이제 다시 오셔요. 제 십자가를 지시고 나서 이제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으니까 다시 이제 재림하시는 게 남아있단 말이에요. 다시 오시는데 어떤 자들에게 오시느냐, 이 문제를 우리가 여기서 풀어야 돼요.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들이신 바 되셨고, 단번에 들이신 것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기 위해서 단번에 들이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기 위하여, 구원에 이르야죠. 당연히 십자가만 졌다고 해서 끝장나는 게 아니에요. 모든 게 다 상황이 완료된 게 아니에요. 예수 재림으로 모든 상황은 완료가 될 줄로 믿습니다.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따라서 두 번째 나타나시니라. 하도 쩔어져, 하도 의식이 잘못된 것으로 쩔어져 있으니까 제가 조금 이렇게 설명을 이렇게 해드리겠습니다. 예, 제 앞부분하고 뒷부분을 그냥 먼저 연결해놓고 가운데 그걸 설명해드려요. 따라하십니다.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누구를? 우리를. 할렐루야. 다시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할렐루야. 다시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재림하시리라. 재림을 하셔야만이 우리의 구원이 이루어진다 이 말이죠. 내가 올 때에 각 사람의 행한 대로 갚으리라. 내가 올 때에 각 사람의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그랬단 말이에요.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그랬습니다. 각 사람 행한 대로 내가 올 때에 갚아주리라 약속하셨다. 그러니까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재림하신다. 두 번째는 재림이에요. 재차 오신단 말이에요. 재림하시리라. 그런데 어떤 자에게 오시느냐? 여기 따라해요. 죄와 이 가운데 토막을 보는 거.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재림하시리라. 할렐루야. 죄와 상관이 없는 자들에게 임하실 줄로 믿습니다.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신 초림하신 아기 예수는 30세에 33세에 십자가를 지시고 죄와 상관 있는 자들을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었지만은 다시 오시는 우리 주님은 죄와 상관이 없는 자들에게 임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죄가 없는 자로 나타나야 된다. 더러움이 없고 죄가 없고 바로 거룩하고 악이 없는 자로 말이에요. 할렐루야. 예수님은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신단 말이에요. 죄인에게서 뭐에 계신다? 떠나 계신다. 여러분 안에는 예수께서 내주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여러분을 집 삼아서 통파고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내 안에서 사셔야 돼요. 마지막으로 예수님 대제사장 어떤 분이시냐? 왜 합당하냐? 따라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하늘보다 높이 되신 분이시다. 하늘보다 높이 되신 분이다. 세상에 하늘이 얼마나 높습니까? 하늘이 얼마나 높아? 대단히 높잖아요. 지상의 산 중에 뭔 산이 높다고 그래요? 태산이 높다고 그러죠. 예? 히말라야 산 못 봐서 하는 소리예요, 그 소리도. 태산이 높다 하지만은 그거 말입니다. 일전에 몇 년 전에 제가 산동성에 가서 태산을 올라갔는데 최정상에 올라갔어요. 제가 그 최정상에서 핸드폰으로 우리 교회 교역자 교회 전화를 했더니 우리 전도사님이 전화를 받더라고요. 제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남겼습니다. 태산이 높다 하되 내 발 아래 있도다. 그 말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태산에 오른 자, 정상에 오른 자만 할 수 있는 소리예요. 태산이 높다 하되 내 발 아래 매이로다. 그랬다니까. 제가 실제로 그랬다니까. 정말로 전화를 걸었다니까 거기서. 하늘이 얼마나 높습니까? 하늘이 아무리 높아도 말입니다. 하늘을 지으신 보다 높을 수는 없어요. 하늘이 높다 하되 하늘을 지으신 이보다는 높을 수가 없는 거예요. 믿습니까? 거기 지으신 분이 바로 높으신 분이시다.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 주님을 이렇게 소개하신 거예요. 하늘보다 높이 되신 분이다. 하늘보다. 집이라는 거 이제 엄청 비까번쩍하게 아주 잘 지어놨어요. 너무너무 잘 지어놨어요. 그 집이 아무리 높고 대단해도 그 집을 지은 자보다 더 대단할 수는 없는 거예요. 믿습니까? 그래서 히브리서에 그 말씀을 한 거예요. 3장 1절에 이런 말씀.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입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의 믿는 도리의 사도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저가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충성하시기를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에서 한 것과 같으니 저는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 마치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함 같으니라. 할렐루야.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지으신 그 하늘을 맡으신 분이 누구냐? 예수님이란 말이에요. 모세는 집 맡은 그 사환으로 충성을 했지만은, 장래 말할 것을 증거하기 위하여 사환으로 충성했지만은 예수님은 집 맡은 아들로 충성하신 줄로 믿습니다. 집 맡은 아들이 예수님이 바로 그 집에 집을 맡은 아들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말입니다. 우리가 소망의 담대함과 이 소망의 담대함과 자랑을 끝까지 견고히 잡으면 따라 그의 집이라. 할렐루야. 우리가 예수님의 집이 되는 거예요. 집이가 예수님의 집이가 되는 거예요. 집이 되는 거예요. 집이들이 집이 되는 거예요. 전라도 방은 그의 집이 되는 겁니다. 좋은 집은 어떤 집이 좋은 집인 줄 아세요? 잘 지어져야 좋은 집이요. 그런데 아무리 잘 지어져도 나쁜 사람이 살면 나쁜 집이 되는 거예요. 작은 아버지 살면 작은 집 되고 큰아버지 살면 큰 집 되는 거예요. 좋은 사람이 살면 좋은 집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집은, 요 집은 예수님이 사셔요. 하늘보다 높이 되신 예수님이 사셔요. 예수 덕분에, 내 힘이 아니라 내 능력이 아니라 예수 덕분에 우리도 바로 하늘보다 높이 되는 그 은혜를, 영광을 누리게 될 것인 줄을 믿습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우리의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 거룩하고 악이 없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거룩하고 악이 없어야 됩니다. 또한 정결하고 의로운 신앙을 가져야 됩니다. 예수님과 함께 하늘 영광의 주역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진리 안에서 이런 영광을 함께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